서대기를 정지하시는 산왕대신이 그 당으로 문을 열어보고 천지영물 돌고리도 그놈이시다 산왕대신 그 당으로 구부이생고 깊은 산속에 영물대왕 산신님대로 날이 적어 금기대정의 산왕대신 비산제척 산왕대신 팔도명산대 산신님도 예도 당으로 나리 황영도로 백두산으로 신령에 두만강과 압록강에 둘러있어 원령인정을 마련하고 평안도라 묘양사 신령인데 대동강에 둘러있어 문장을 마련으로 이세고황에 돌아 구월산으로 신령인데 동지수가 둘러있어 인의 신을 마련하고 강원 돌아 금강산으로 신령인의 세류강에 둘러있어 문장대사를 마련하실 경기도라 상각산 신령인데 한강수가 둘러치니 효자충신을 마련하고 태백산으로 신령인데 흥거 낙동강에 발원지라 효구율여간하게 생고 전라도라 지리산으로 산신님은 섬진강에 둘러있어 당국으로 다 도인성에 둘러있어 북에 남을 마련으로 세정의 중정의 용산으로 신령에 정유라 백마강에 둘러있어 고인명사를 마련하고 이도당 부근으로 다 산신님모 홍해융공을 마련하여 금일리자리 명당을 마련하여 금일 축사발언을 드리려 각간 신령인으로 날이 물어 금일이정성이 발언 받으시고 상경에라지 운신은 분양으로 성의받아 용청감여정한수로 날이 강림으로 신령 우리 인간 중생들은 용왕 대신이 안 계시면 살아갈 수도 없는 고로에 나가 소술용왕은 솟아나고 그런 용왕 돌고 돌아 해외수를 마련하실적은 다수르다 용신임내야 해외수라 용왕 대신 아비를 받아서 날이 새고 삼천리방망 먹고 각각 가중을 다니면서 급수공덕을 행하시던 정정수 용신임내의 당으로 부부의 세상 팔목으로 정제용왕이 제라도는 정제용왕 사복으로 백제용왕 백육수로 다 흑제용왕이고 오제토라 황제용왕 학위를 받은 아래적에 동해바다는 청제용왕 남해바다는 적제용왕 서해바다는 백제용왕 북해바다는 흑제용왕 동해바다 황제용왕 분명은 지금 일루다 나리 세상에 금일루는 신은 일체로다 바다에서 이르는 낚시 해낙계 선주여 배여 삼망선 선주여 서일망 선주여 배여 바다에서 이르라는 여러분들 정밀바른 인정선에 바다에다가 제일중에 안전하게를 정지하여 놓아주고 부는 바람은 막아주고 짙은 안개는 걷어주고 치는 파도는 재워줘서 안전하게요. 나갈 때는 빈배로 다 나가시고 들어올 때는 만선으로도 들어오게 도와주고 살펴달라. 금밀바로 내 이제 물밑으로 가는 황금용왕이고 불 위로 가는 거품용왕 바람 부르니 시천용왕이고 장수를 마련하던 동해바다의 용신인데 삼팔복으로 구구이시고 성현군자 마련한 남해바다의 용신인데는 제가로다 구구이 국기공명을 마련하던 서해바다 용신님네는 하구구이시고 본전자 복복자의 일체 만선을 놓아주던 북해바다 용신님네는 일육수로다 구구이시고 사손장성을 놓아주고 두명장수 놓아주던 중해바다 용신님네 오시토루구이시여 금일이발원이 정성에 꼴밑으로다는 바다선왕이고 기루이루다 육지선왕이고 일제선왕 전하배를 받아 금일 축원 축사 이발원의 일체 사회용왕님네 기도당으로 구시여 금일 제자들이 드리는 금일정성의 정성 받으시고 해도 열어두시고 운문 열어두을 적에 동해 용궁의 암영장군 남해 용궁의 중령장군 서해 용궁의 거선장군이고 북해 용궁의 온강장군 청수맥주자 보이시여 금일기도당으로 하강나리물 하강나리물 오소서.
예, 우리 민속문화 삼족호 연합회.
안녕하세요. 삼족오 연합회 부산 북부 본부장 원윤택입니다. 오늘 바다부사고 용왕 대제 및 한마당 축제 주최하신 우리 천기사 그리고 주관하신 한국민속문화민족 삼족오 연합회 울산광역시 본부 본부장님 이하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요. 우리 앞에서 우리 저기 김지현 선생님께서 부정거리 다 하셨으니까, 부정 주셨으니까 저는 그냥 잠깐 축원만 좀 드리겠습니다.
정심정기로 불치언더면 낭성신물 경문교사 서거재단 속에 영영무예라 법처로 전하고 일체천정강무의 칠성강무의 산이 강무의 용왕 강무의 심장의 강무의 장 강무의 대감의 강무의 대세 신령의 제도당 바다무사고 용왕대제 한마당 축제마당으로 일체강림으로 이실정 세상세상 무정은 고사방매공명오직 지혜병정 심신안정 삼문영문은 백모상령 급여율 사바단주구이신의 도예 설신정윤의 동명양시 사천지신의 각사우이진운신운에는 이신 심신단은 영화천지 팔세년대기 동의의 장중 윤령하와 정고천정 안의 신영 해자 혼백의 오장연 청용백호는 대장고는 수자연무 태고요신거유령하마 건세안대구망령 악두진관의 돈지기여 산사우지계 고등망경시향 정도는 내외 합건방의놈 미수제가정 세상정 고사정 호법신왕에는 고의성경지의제도 원영이정거묘 윤령삼바 천왕보시방 보도울릉에 보골양양양 오름에 만고수강 역구자망 옹도녀 송쟁일사 영병 율령삼마 천일이 바로 바다무사고 용왕대제 한마당 축제 금일 마루건들의 해도당으로 일체용왕님네 그 당산으로 다 신령에 여기오신 일체삼주고 해원더 간부 여러분의 제신장님네 기도량으로다 한강나리 무도실적 세상 황천세나 황지지 않는 이를 좋아 성신영아재성 그아의 사명경의 아태걸 북진도와의 상관도와 어제우와에는 북진상하 남극자와에는 금동시야 공유배아의 증진하 천문계야의 관용아 강하도와의 북무순아 정순아 발개순아 공공두나의 음양용아 오행부와에는 사시성아 명착하는 대청연 황궁성강의 상하왕래 구궁물식에는 은반옥장 향국에게는 허법 여천의성 표성부 비자고성의 소고의 소양자양에는 소외자 소육잘성의 종중변화.